저거 봐요, 형아. 엄청 크고 멋있어요.
어? 옷차림이 이상한 아이네?
이렇게 가까이서 본 건 처음이에요. 이게 누군지 알아요? 아니에요. 유족 가디언은 무슨. 저건 외눈박이라고요.
외눈박이? 그런 귀여운 이름으로 부른다고?
네, 우리 형이 알려줬어요. 우리 형은 이런 장난감을 팔거든요. 형은 지금 리월의 장난감 연구소에서 일해요. 외눈박이도 거기서 태어났고요. 형아도 장난감 좋아하죠? 옆에 날아다니는 건 최신형인가요? 말도 안 해요.
맞아, 맞아.
수고했어. 뭐 알아낸 거 있어? 어, 이 외국 어린이는...
조금 전에 우연히 만났어.
안 되지, 꼬마야. 여긴 살인 로봇이 돌아다니니까 위험하다고.
살인 로봇? 아저씨가 말한 게 이런 거예요?
그래, 이것도 마찬가지야. 갑자기 움직이기라도 하면 큰일 나.
이건 살인 로봇이 아니에요. 외눈박이는 정의의 사도라고요.
외눈박이?
형아, 이 아저씨는 외눈박이를 나쁘다고 했으니까 분명 나쁜 사람일 거예요. 그냥 무시해요.
꼬마야, 난 네가 걱정돼서. 할 수 없지. 난 애들 다루는데 서투르다고.
그럼 빨리 가서 볼일 봐. 우리가 안전하게 지켜줄 테니까 걱정 말고.
알았어. 어쩔 수 없지. 그럼 난 순찰하러 돌아갈 테니 저 애를 안전한 곳으로 데려다줘. 여긴 너무 위험해.
<laughs> 외눈박이가 또 나쁜 놈을 쫓아냈어요. 아, 전 Teucer예요. 리월에 있는 형을 찾으러 스네즈나야에서 왔어요. 근데 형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스네즈나야에서 왔다니.
맞다! 이럴 때는... <laughs> 자, 여기요.
응? 이게 뭐야? 꽤 무겁네. 이건...
이건 형이 항상 갖고 다니라고 준 거예요. 이걸 좋은 사람한테 주면 저한테 잘해줄 거랬어요.
마, 맞는 말이야. 그래서 스네즈나야에서 이 리월까지 올 수 있었나? Teucer네 집은 부자인가 보네. 근데 장난감 장사가 이렇게 돈을 잘 벌었던가?
우와, 정말요? 고마워요, 형아. 그럼 저랑 약속해요. 새끼손가락 걸고 꼭꼭 약속해. 어기면 얼음물에 던져버리자. 거짓말하면 혓바닥에 얼어서 썩어버린대.
으아, 정말 스네즈나야스러운 잔인한 동요네. 하, 당분간은 보모 역할을 해주는 수밖에 없겠어. 하지만 대체 어디서 그의 형을 찾지? 응, 좋은 생각이야. 한번 가보자.
출발하는 거예요? <laughs> 드디어 형을 만날 수 있겠다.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집행관님. 어떻게...
어쩌다 한 번은 괜찮잖아.
어? 쟤는 왜 여기 있는 거지?
형! 형!
이 목소리는 Teucer. 세상에 테우세르잖아. <laughs> 날 위해 서프라이즈를 준비한 거야, Teucer? 스네즈나야로 돌아갈 때까지 널 못 보는 줄 알았어. 토니아 누나랑 안톤 형은 어때? 잘 지내고 있지?
다들 형을 얼마나 보고 싶어 하는데. 토니아 누나는 매일 저녁 먹기 전에 형을 위해 기도한다고.
잠깐, Teucer. 너 리월까진 어떻게 온 거야? 아무 소식도 못 들었는데.
음, 그게 장난감을 팔 것 같은 배를 봤거든. 거기에 형이 있는 줄 알고. 배에서 내린 뒤에 하염없이 걷다 보니 외눈박이를 만났지 뭐야. 외눈박이가 나쁜 놈을 쫓아낸 뒤에 저 착한 형아를 따라왔어.
그럼 테우세르의 돈을 마음 놓고 받을 수 있겠다.
너무 위험하잖아, Teucer. 네 얼굴을 봐서 기쁘지만 앞으로는 절대 이런 위험한 짓은 하지 않겠다고 약속해.
음, 알았어, 형. 나한테 화난 거 아니지?
화난 게 아니라 걱정돼서 그래. 이 두 분이 없었다면 아마 위험했을 거야. 감사 인사는 제대로 드렸니?
응, 내가 얼마나 예의 바른데.
어휴, 이제야 우리가 보이나 보네, 타르탈리아 형아.
<laughs> 미안, 미안. 나한텐 가족이 일순위거든. 너희가 좀 이해해줘. 전에 서로 대립하는 입장이긴 했지만 그런 걸 다 떠나서 우리 꽤 사이좋게 지냈잖아? <laughs> 그 사건에서 우린 둘 다 바둑판 위에 바둑돌이었을 뿐이야. 게임의 승부나 뒷수습은 바둑을 두는 사람들에게 맡기자고. 내가 흥미있는 건 우리 둘 사이의 한판 승부뿐이야.
뭐야, 또 깨지고 싶나 봐?
<laughs> 나 타르탈리아는 매 순간 강해지고 있다고. 다음번엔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을 거야.
설마 지금 싸우려는 건 아니지?
<laughs> 이번엔 패스. 테우세르 앞에서 싸우다 애 버릇 나빠질라.
싸워? 이 착한 형아랑 사이가 안 좋은 거야?
아니야, 그럴 리가. 정식으로 감사 인사를 할게. 내 동생을 안전하게 데려다줘서 고마워. 나한텐 아주 중요한 사람이거든.
그나저나 갑자기 생각났는데 테우세르가 형을 장난감 파는 사람이라고 하던데 어떻게 된 거야? 넌 우인단의 집행...
<clears throat> 아, 그건... 쉿, 애들 눈엔 장난감 장사하는 게 제일 좋은 직업 아니겠어? 그리고 난 가족들에게 우인단 혹은 스네즈나야의 어두운 면을 보이고 싶지 않아. 나이가 좀 많은 동생들은 내가 여왕 폐하를 위해 일한다는 걸 어느 정도 눈치챘지만 막내 동생 눈엔 <clears throat> 난 외국으로 파견된 최고의 장난감 판매원이지. 지금은 리월 지부의 장난감 연구소에서 일하고 있어.
우리 형이 짱이야. 게다가 외눈박이의 친구잖아.
이 일은 테우세르에겐 비밀로 해줘. 제발 부탁할게. 아, 맞다. 예카테리나 씨, 난 이제 수금하러 가볼게.
불리해지니까 도망치라는 거잖아.
하지만 타르탈리아님께서 직접 채무를 처리하신다니 그건 도저히...
내기를 했으면 결과에 승복해야지. 그 채무 처리인한테 졌으니 몸 푸는 셈 치지 뭐.
장난감 팔러 가는 거야?
그래, 형도 테우세르랑 놀고 싶은데 할 일이 좀 많아서. 아니면 같이 온 형한테 놀아달라고 할래?
우리더러 또 보모 역할을 하라고?
응, 테우세르는 착한 형아랑 노는 게 좋아. 게다가 날 보살펴주겠다고 약속도 했어.
응. 테우세르가 너랑 노는 게 좋대. 게다가 보살펴주기로 약속까지 했잖아. 그럼 수고해. 이 돈은 활동 경비야. 테우세르에게 리월을 구경시켜줘. 정 내가 필요하면 청호포 근처의 강가로 와. 그럼 이만.
어라? 저 날개 달린 알록달록한 물건은...
연이야. 리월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장난감이지.
처음 보는 꼬마 손님이네. 옷차림을 보아하니 스네즈나야에서 온 건가?
<laughs> 맞아요. 이 연이라는 건 어떻게 갖고 노는 거예요, 할머니?
바람이 불 때 줄을 잡으면 하늘 높이 날릴 수 있단다.
우와, 신기하다. 혹시 외눈박이 모양의 연도 있어요?
외눈박이는
외눈박이를 하늘에 날려서 더 많은 친구들에게 보여주고 싶어요.
주문 제작이 가능하긴 하지만 그러려면 도면이 필요해.
제가 직접 그린 이 외눈박이도 돼요? 항상 갖고 다니거든요.
이거면 <laughs> 얼추 되겠다. 하지만 주문 제작은 아주 비싸니까 마음을 단단히 먹어둬.
괜찮아. 우리에겐 타르탈리아가 준 활동 경비가 있잖아. 음, 잠깐. 그래도 돈을 막 쓰는 건 좀 아니지. 어, 음, 어, 그러니까 활동 경비이긴 하지만 남는 건... <laughs> 아무튼 가격을 잘 따져보자.
에휴, 알겠다. 이 나이 먹고 너희랑 흥정할 기력이 없으니 이 가격으로 하자고.
<laughs> 고마워, 할머니.
걱정 말고 나에게 맡기렴.
어서 와. 세 명이니?
으이, 이 식당에서 엄청 독한 향이... 음.
독한 향? 우리 만민당의 자랑인 매운 요리를 말하는 건가?
맵다고요? 하지만 전 매운 걸 못 먹는데요.
그거 참 아쉽군. 매운 걸 못 먹으면 인생의 즐거움이 절반은 줄어들거든.
그 정도야?
Teucer는 설탕을 엄청 많이 넣고 기름도 방금 짠 최고급 식물성 기름을 사용한 요리를 좋아해요.
으이, 완전 부잣집 도련님이네. 그럼 만민당의 음식은 Teucer 입맛에 안 맞겠어. 다른 곳에 가보자.
그거면 돼? 다른 요구사항은 더 없나?
어? 그 말은...
만민당은 이름대로 모두의 입맛에 맞는 음식을 만드는 곳이지. 이런 요구조차 만족시킬 수 없다면 이 묘사부 체면이 안 선다고.
요리사의 열정이 느껴지네. 그럼 부탁할게, 묘사부님. 우리 그냥 여기서 먹자.
좋아요.
하지만 미리 말해두겠는데 입맛에 맞게 특별 주문한 요리는 훨씬 비싸. 물론 유리정이나 신월원처럼 터무니없는 가격은 아니고.
요즘은 주문 제작이 유행인가? 하지만 가격은 역시 <laughs> 흥정해보는 게 좋겠어.
이봐, 이 정도면 조미료 값밖에 안 되잖아. 그래, 내가 졌다. 이 가격으로 하지. 더 흥정했다간 다른 손님들이 싫어하겠어.
에헤이, 고마워, 묘사부님.
일단 자리에 앉아 있어. 요리가 금방 나올 테니.
으이, 너무 달고 니글거려.
딱 좋은데요? 토니아 누나가 해주는 맛이랑 똑같아요.
근데 우린 테우세르에게 리월 요리를 맛보여주려고 했는데 뭔가 이상한데. 에이, 모르겠다. Teucer, 다음은 어디 가고 싶어?
부두요. 계속 형 찾을 생각만 하는 바람에 리월의 항구는 제대로 보지도 못했어요.
응, 확실히 번화한 리월항은 색다르긴 하지.